안녕하세요, 나리예요. 새로운 취미로 롤러스케이트를 좀 타보려고 롤러스케이트를 사가지고 타다가 지난주 일요일 저녁에 자빠져가지고 다리를 부러뜨렸습니다. 그래서 지금 앰뷸런스 타고 집 근처에 있는 병원에 와서 수술했고요. 다리 철심 박아야 된다 그래서 지금 이틀째. 그래서 당분간 일도 못할 것 같고 집에서 쉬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얼음 찜질 하고 있어요. 계속 그 온갖 종류의 진통제를 먹었더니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아서 약을. 그리고 방금 점심이 왔고요. 아씨, 엄청 거하게 왔네. 일단 먹겠습니다. 아, that's me. 마지막 아침. 오.